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반격을 준비한다고는 하지만 모든 조건에서 역부족입니다. 지금 전장에는 라스푸치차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M-109 자주포가 흙탕물 속에서 제대로 나아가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나치 독일의 철십자 문양이 그려진 HIMARS에 우크라이나 정교회 사제가 성수를 뿌리고 슬라바 우크라이니를 외치고 있습니다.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그렇게 게임 체인저라고 자랑했던 HIMARS는 그러나 최근 엉터리임이 드러났습니다. 미국, 필리핀의 연합군사훈련에서 발사한 6발이 모두 목표물을 빗나가 망신을 샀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공군은 골동품이나 다름없는 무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Su-25 지상공격기에 장착되고 있는 이 무기는 1957년에 미국이 개발한 Zuni 미사일입니다. 말이 미사일이지 사정거리가 9km에 불과한 무유도 로켓입니다. 등 떠밀려 하게 될 우크라이나의 반격이란 것은 굉장히 비상식적입니다. 남한테 고물무기를 구걸해서 하는 전쟁에서 혹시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코미디입니다. 일본을 포함한 집단 서방과 한국을 제외한 전세계 80% 이상의 인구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5월 1일 러시아 항공우주군이 폭격기로 크루즈 미사일을 발사해 파괴한 파블로그라드의 피해 상황은 궤멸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폭발 순간을 보면 핵전쟁이 따로 없습니다. 밤하늘이 온통 섬광으로 빛났습니다. 버섯구름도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세바스토폴의 유류 저장기지를 드론 공격으로 파괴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키예프 당국은 사기 문제를 감안해 이런 각도의 영상은 내부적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외신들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폭발이 얼마나 강력했으면 저해상도 위성사진에도 섬광이 표시될 정도였습니다. 파블로그라드의 화학공장은 언젠가는 두들겨 맞아 폭파될 시한폭탄이었습니다. 대연장 로켓과 그롬2 탄도미사일, 넵튠 대함미사일, 해체된 RT-23 ICBM, 지뢰, 탄약 등이 보관되어 있던 창고가 이번에 모두 부서졌습니다. 러시아 측은 파블로그라드 공장 파괴로 우크라이나군의 반격이 다소 늦춰질 것으로 관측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